뭐? 방송에도 나왔네, 어머니.
그러니까야.
<laughs>
옛날에
어?
음,
아니.
의장 가서 앉았어.
우리 애들도 어머니가 하는 게 맛있다고 계속 사 먹자고 해가지고.
칠일 있나네. 저 내가 청소하고 식당에 청소가 다 했다 이가. 칠일 있나네. 저 내가 청소하고 식당에 청소가 다 했다 이가.
머리 다치가지고 피가 또. 아, 근데 다시는 안 간다 했다. 언니 이게 묻고 돈도 아니 언니야 내가 만약 어머니 일이 있으면 왜 끼고 솔직하게 얘기해야지 일박 이일 한다고.
그러니까, 음,
이천 원치 주세요.
그것도 젊은 사람 다 늙 빠진 거 전부 다 데려가가지고 어디 내가 초상 칠 일 있나네.
응, 음.
저 내가 청소하고 식당에 청소가 다 했다 이가.
다 빠지겠네.
아니 소금 많이 안 쳤다니까 입으로.
음, 아,
언니 이래 사지 말겠다. 내 언니야 내니까 가만히 있지.
나야.
언니 내니까 가만히 있지. 다른 사람 같으면 얼마나 내가 욕하는 거 안 하겠다.
네,
천 원치 담으셨어요?
네.